자, 2차 부등식 푸는 방법에서 이제 알고 있는데 이건 예시야. 그래서 2차 부등식을 어떻게 풀면 된다 라는 걸 한번 보여줘 볼 테니까. 2차 판별식 D가 0보다 크게 되면 소소대대, 판별식 D가 0이 되거나 0보다 작게 될 때는 우린 그래프에 대한 이해로 접근하는 것이 2차 부등식의 해법이 된다라고 그랬어요. 자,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요거 슝 넘어가니까 이 x의 제곱, 어차피 2차 부등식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
마이너스 마이너스 6.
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요. 이건 근데 딱 봐도 여러분들 어때요? 판별식 D를 따지기도 전에 인수분해 된다는 거 보이잖아요. 그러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맞아 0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? 이거 소소대대야 사이값이야. 그러니까 x는 어떻게 돼요? 아, 소소대대지? 미안해요. 작은 놈보다는 작고 x가 마이너스 2 이하 x는 3 이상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시겠죠? 자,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음수를 없애줘야 돼. 음수 살려놓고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x의 제곱 16x 플러스 64가 0보다 크게 되겠죠? 오, 이거 친절하게도 인수분해 되네요. x 마이너스 8 통째 제곱이 0보다 크네? 그럼 어떻게 되겠어? x가 뭐가 아닌?
8이 아닌.
그렇죠. x가 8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적어주면 돼. 자, 여기는 요걸 차라리 이렇게 넘기자. 꼭 x를 좌변으로 넘길 것까지는 없어. 그럼 요거 이렇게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9가 0이 되니까 얘를 좀 보기 좋게 써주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9가 자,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되십니까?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
안 돼요.
X 마이 이제 b 이거 같은 인수분해 안 되잖아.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해볼까? b의 제곱 4 5 5 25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36이잖아.
마이너스 36.
판별식 d가 0보다 작잖아요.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? 붕 뜬다 이 말이야. 붕 떠 있는데 0 이하인 거
해가 없다.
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라고 해야 돼?
해가 없다.
해가 없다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? 자, 여기는 x의 제곱 얘 넘으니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. 인수분해 바로 이거 되잖아. x 마이너스 3 통째 제곱이 0보다 크다. 그러면 x는 뭐가 아닌?
3이 아닌.
이제 모든 실수 이제 알겠지? 자, 이 정도는 아니까 이제 넘어갈게. 여기도 문제 봐보자. 요거 이렇게 넘어가니까 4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 0 이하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?
마이너스 12x
아, 여기 인수분해 되는 것 같다. 2x 마이너스 3 통째 제곱.
여기는 어떻게 될까?
2분의
그렇죠. 2분의 3일 때만 성립하고 그 외에는 성립 안 하죠. 제곱하면 양수가 되니까.
음,
그러니까 여기서는 x는 2분의 3.
2분의 음,
자, 여기는 넘겨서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되죠.
음,
마이너스 2를 곱해주니까 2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데 b의 제곱 마이너스 4, b의 제곱 4 마이너스 4ac 해주면 0보다 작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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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프가 붕 뜨잖아요. 붕 뜨고 x축하고 만나지 않잖아요. 근데 0보다 큰 걸 찾으래.
모든 실수.
없어요.
모든 실수가 되죠. 그치? 이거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고? 이렇게 되잖아.
음,
오케이? 그러니까 모든 실수가 되겠죠?
음,
여기는 자 2x의 제곱 바로 들어가면 8x 5, 4, 20에다가 요거 있으니까 얼마가 돼? 9 이렇게 되겠죠?
9, 음,
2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9가 0 이하가 되잖아.
음,
인수분해 됩니까? 안 되는 것 같은데? 그럼 b의 제곱 8, 8에 64. 64 마이너스 4ac 하니까
72.
72, 2,
70. 72가 됩니까? 0보다 작네요?
음,
그러면 이것은 그래프가 붕 뜨는데 이해됐죠? 0 이하인 걸 찾아내래.
해가
있나요?
해가 없다.
없어요.
해가 없다. 이해됐지?
음,
자, 마지막. 여기 문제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예요. 여기서 실제적으로 이 a 값이 돼 있으니까 a로 인수분해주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이 그러면 여기는 인수분해주면 x 플러스 3.
음, 3, x 마이너스 1.
X 마이너스 1.
자, 여기서 이 a의 부호를 일단은 모릅니다. 첫 번째, a가 0보다 크게 되면 어떻게 될까?
음,
이건 소수대대야. A가 0보다 크면 소수대대로 해석이 된다 이 말이잖아.
네.
그럼 어떻게 돼요? 이면 이렇게 써줘야 돼. 이면 x는 마이너스 3보다는 작고 x는
마이너스 3보다는 작다. 1보단 크다.
1보다
1보다 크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. 두 번째, a가 0보다 작으면 0보다 작으면 나눠지면 부등호가 체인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.
음,
그럼 어떻게 될까? 사이값 형태가 된다 이 말이죠.
음, 음,
마이너스 3과 1 사이. 세 번째, a가 0이면 어떻게 될까? a가 0이면 왼쪽은 0이잖아.
음,
해가
0은 0보다 크다. 될까 안 될까?
안
없어요. 해가 없습니다. 이렇게 써줘야 돼요.
음,
여기까지 되니?
음.
이 문제의 해결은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자, 1번부터 3번까지만 여러분들 해보시기 바래요.
이건